아무래도 갑자기 찾아오다 보니까 사실 경황이 없는 경우가 많으시죠. 사망신고할 때 챙기기 전에 가장 처음에 챙기셔야 될 게 이 세 가지가, 첫 번째는 사망진단서는 반드시 챙기셔야 됩니다. 두 번째, 돌아가신 고인분의 휴대폰을, 그리고 최근에 장례식장 영수증을 못 챙겨오신 분들이 간혹 있으십니다. 그럴 때는 안녕하세요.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저는 유튜브 5분 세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민영 세무사입니다. 상속 증여 전문 세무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동안 이제 100여 건이 넘는 상속세, 증여세, 세무조사를 직접 대응하면서 납세자분들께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상속세 하면 크게 오해를 이게 두 가지를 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이제 상속세는 부자만 내는 세금이다 라고 많이들 알고 계신데, 왜냐면 이게 사실 갖고 있는 재산이라고는 지금 살고 있는 집 한 채인데 무슨 내가 상속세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 서울 아파트의 평균 매매 가격이 14억 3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이게 워낙 상승하다 보니까 상속세는 이제는 부자만 내는 세금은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빚은 상속되지 않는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돌아가신 부모님이 만약에 재산이 없으시면 나는 상속받을 재산이 없으니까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다. 하지만 이 상속은 돌아가신 분의 재산뿐만 아니라 빚도 함께 상속되기 때문에 항상 상속 채무도 챙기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물려받을 재산보다 빚이 많은 경우에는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 제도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속 포기가 그냥 내가 안 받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사망 사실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법원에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아무래도 상속이라는 게 갑자기 찾아오다 보니까 사실 경황이 없는 경우가 많으시죠. 그래도 크게 이 세 가지는 꼭 챙기셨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장례 비용에 관련된 영수증을 보관하는 겁니다. 보통은 장례 비용 같은 경우는 이제 부의금으로 현금 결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영수증을 챙기지 않으면 서류가 따로 없습니다. 근데 이 서류를 꼭 챙기셔야만 상속세 때 상속 공제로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망 신고를 하실 때 꼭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해야지 상속세 신고할 때 피상속인에 대한 재산을 파악하는 데 용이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상속 채무를 확인하는 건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속 채무가 만약에 상속 재산보다 많을 경우에는 오히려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기한에 맞춰서 상속 포기를 한다든가 한정 승인을 하셔야 합니다. 크게 상속세랑 증여세는, 상속세는 돌아가신 분이 남긴 유산을 기준으로 부과되는 세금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는 분이 타인에게 무상으로 재산을 줄 때 발생하는 세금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상속세랑 증여세는 세율은 동일합니다. 최소 10%부터 최대 50%까지의 세율로 동일하지만 가장 큰 차이는 사실 상속은 평생 한 번 발생하는 거고 저희가 시기를 선택할 수가 없죠. 반면에 증여는 여러 번 할 수 있고 시기를 임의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상속세는 돌아가신 분의 총 재산을 기준으로 과세하는 유산세 방식인 반면에 증여세는 증여받은 각각의 수증자, 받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수증자를 기준으로 과세하는 유산 취득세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속세와 증여세는 세율이 동일하기 때문에 총 재산에 대해서 세금을 맞는 이 상속세 세율이 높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상속이 발생하기 전에 각각 수증자를 기준으로 세율을 나눠서 증여하는 것이 세금을 가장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상속세 신고를 하다 보면 상속인분들이 가장 좀 헷갈려 하시는 게 상속세 신고에 대한 기준일, 그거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상속세 신고 유산 배분 시에는 항상 돌아가신 날짜, 세법에서는 이것을 상속 개시일이라고 부르는데 상속 개시일을 기준으로 상속 재산을 평가합니다. 그렇게 이제 상속세를 계산을 하게 되고, 그리고 제가 좀 주의사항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상속 재산에 부동산이 있다. 부동산을 평가할 때는 상속 개시일 전후 6개월 이내에 실제로 그 부동산에 대한 매매가액이 있으면 그거를 우선적으로 쓰고, 그것이 없다면 그거에 대한 감정평가가액, 그리고 이것도 없으면 이제 비슷한 다른 부동산의 유사매매 사례가액을 순차적으로 시가로 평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10억 원짜리 부동산을 상속받았는데 상속 개시일 6개월 이내에 이 부동산을 만약에 15억에 팔았다. 그러면 상속세가 예상치 못하게 추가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상속 부동산의 취득가액과 양도가액이 동일하게 15억이 되어서 양도소득세는 발생하지 않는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속세와 양도세 어떤 방법이 세금적으로 유리할지 반드시 사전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셔야 합니다. 일단 기간별로 챙기기 전에 가장 처음에 챙기셔야 될 게 이 세 가지가, 첫 번째는 이제 사망진단서는 반드시 챙기셔야 됩니다. 사망진단서에 이 사망일이 확정이 되기 때문에 사망일이 아까 말씀드린 상속 개시일이기 때문에 이 서류는 반드시 챙기시면 좋고, 두 번째, 돌아가신 고인분의 휴대폰은 이왕이면 해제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요즘에 휴대폰으로 다 처리를 하잖아요. 각종 금융정보나 연락처나 이렇게 중요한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 혹시 모르죠. 고인분의 돌아가시기 전에 채권 채무 관계도 휴대폰을 보다 보면 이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휴대폰은 이왕이면 해제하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아까 말씀드렸던 장례 비용은 반드시 챙기기. 그리고 이제 제가 시기별로 나눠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사망일로부터 한 달 이내, 1개월 이내는 사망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사망신고를 안 하게 되면 이제 과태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망신고 할 때 반드시 아까 말씀드렸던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 같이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망일로부터 3개월 이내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일단 저희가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조회를 해서 상속 재산과 상속 채무를 파악해서 만약에 상속 채무가 상속 재산보다 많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법원에 신청해야겠죠. 이 기간은 사망일로부터 3개월 이내라는 점 꼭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망일로부터 6개월 이내 대망의 이제 상속세 신고랑 납부를 해야 되는데요. 저희가 만약에 이 6개월 기간 동안 상속 재산에 만약에 부동산이 있었다면 감정평가를 받을지 결정을 해야 합니다. 제가 신고했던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상속인은 어머님과 자녀 한 명이 계셨었습니다. 아버님의 재산이 토지 하나, 기준시가 5억 원짜리 토지 하나밖에 없었는데 어차피 상속세는 어머님이 계시기 때문에 10억까지는 상속세가 나오지 않아서 신고를 아예 안 하려고 했습니다. 이 토지를 근데 감정평가 받으니까 기준시가 5억이 아니라 10억이었는데 상속세 신고를 안 하고 나중에 이 토지를 10억에 팔았다. 그러면 양도세가 무려 2억 원이 나옵니다. 하지만 향후 양도세를 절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상속세가 안 나오더라도 감정평가를 받아서 이 상속재산을 10억 원으로 올려서 상속세를 신고하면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속세를 신고하는 이 사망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취득세를 신고하고 또 납부해야 됩니다. 보통 상속주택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율이 2.96%고 국민주택 규모 초과되는 취득세율은 3.16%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상속주택을 무주택자가 받게 되면 취득세율은 0.96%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속주택을 어떻게 지분을 나누는지에 따라서 무주택 상속 취득세율 0.96%가 적용될 수 있으니까 꼭 이 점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피상속인이 개인 사업자였다 그러면 이 상속세 신고와 동일하게 사망일로부터 이제 6개월 이내에 저희가 소득세 신고와 납부를 해야 합니다. 소득세는 원래 매년 5월 말에 신고를 하지만 이렇게 상속이 발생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상속세 신고일 날 같이 소득세 신고가 들어가야 합니다. 사망 사실을 안 날로부터 한 달 이내에 동사무소에 저희가 사망 신고를 하면 되는데 늦게 하면 과태료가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한 달이 넘어가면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 최대 5만 원에 대한 과태료가 나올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거를 슬픔에 빠져있는 상속인 분들한테 이 과태료가 실제로 부과가 되는지는 참 의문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법에 이렇게 한 달 이내에 사망 신고를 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 시기는 적절히 지켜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망 신고할 때 반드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저희가 신청을 하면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요. 저희가 이 신청을 하게 되는 동시에 피상속인의 금융이 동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동결된 계좌를 이체를 하려면 상속인 전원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피상속인의 계좌에서 당장 급하게 빼야 될 돈이 있다면 사망신고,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하기 전에 계좌를 조금 이체해 놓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때도 주의해야 될 게 만약에 상속인들끼리 사이가 좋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상속인들끼리 유산에 대해서 다툼의 소지가 있고 앞으로 좀 문제가 될 것 같으면 괜히 사망신고 전에 재산을 빼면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반드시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망신고 같은 경우는 사망일로부터 한 달 이내에 제가 신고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만약에 이거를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과태료는 적지만 혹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사망신고를 고의로 늦추는 이유가 피상속인이 계속 받고 있던 연금이나 보조금을 사망 안 한 것처럼 계속 받기 위해서 고의로 사망신고를 늦췄다면 문제가 커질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과태료는 물론이고 그동안 부당하게 수령했던 연금, 보조금을 당연히 뱉어내야 되는 거고 법적 징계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사의 보험금 지급은 기본적으로 사망 사실을 증명해야 됩니다. 사망신고 자체가 보험금 지급의 절대적인 요건은 아니지만 보통 보험사는 사망진단서와 함께 가족관계 증명서 이런 서류들을 요청을 하는데 사망신고가 되어야 좀 서류 발급이 원활해지겠죠. 그리고 만약에 상속인들 간의 다툼이나 고의로 인해서 사망신고를 못했다, 그래서 보험금 청구가 늦어졌다면 그 책임은 보험사가 아닌 상속인들에게 있습니다. 보험사는 정당한 청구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릴 뿐입니다. 상속세 신고를 하다 보면 상속인분들이 경황이 없으셔서 장례식장 영수증을 못 챙겨오신 분들이 간혹 있으십니다. 그럴 때는 장례식장 비용이나 묘지 구입비 등 이 장례에 직접 들어간 비용들은 최대 1,000만 원까지 영수증만 있다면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영수증이 없다면 기본 500만 원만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 이걸 챙기시려면 영수증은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피상속인을 봉안시설이나 자연장지에 모실 때는 이 비용은 장례 비용과는 별도로 최대 500만 원까지 상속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반드시 영수증을 챙겨 놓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라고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불필요한 돈이 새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고인의 휴대폰 요금이라든지 OTT 구독료, 각종 렌탈 비용 같이 관리비도 있겠죠. 돌아가신 이후에도 계속 빠져나간다면 사실 이거는 상속인들이 손해입니다. 둘째는 상속 채무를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매달 나가는 돈 중에 혹시 대출 이자가 있다면 은행 대출이 있겠구나 하고 빚의 존재를 파악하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고정지출 내역을 이렇게 잘 정리해야만 상속 재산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어차피 상속세 신고를 하게 되면 피상속인과 상속인의 계좌 내역을 직접 은행에 가셔가지고 저희가 엑셀로 요청을 드립니다. 10년치 내용을. 피상속인의 계좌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직접 해당 은행에 가셔가지고 상속인 입장에서는 이제 피상속인의 자녀 혹은 배우자, 내가 상속인이라는 그런 서류들 있죠. 사망진단서라든지 가족관계 증명서라든지 그런 서류들을 지참을 하셔가지고 가시면 은행에서 피상속인의 계좌 내역을 줍니다. 이제 그걸로 고정지출 내역을 파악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게 상속세는 예기치 못할 때 발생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속세를 절세하기에는 이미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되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미리 증여를 해서 그렇게 계획을 해야지만 나중에 상속세까지 절세할 수 있습니다. 상속세랑 증여세는 제가 세율이 동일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1억 미만은 최소 10%, 30억이 넘어가면 최대 50%까지 세율이 부과가 됩니다. 상속세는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의 재산을 기준으로 세금이 계산되는 반면에 증여세는 재산을 받는 사람을 기준으로 세금이 계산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사전에 재산을 최대한 나눠서 증여해야지만 낮은 세율을 적용받아서 절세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증여세는 10년마다 동일인에게 증여받은 내역이 다 합산돼서 증여세가 계산되기 때문에 낮은 세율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10년 주기로 미리미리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게 늦게 증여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나이가 너무 연로하셔가지고 급하게 증여를 계획하실 경우에는 절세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는데, 이게 왜냐하면 증여일로부터 10년 이내에 만약에 증여자가 사망하게 된다면 상속세를 계산할 때 이 증여재산을 상속세에 합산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당초에 증여세율은 적게 적용받았지만 상속재산에 합산됨으로써 높은 세율을 적용받게 돼서 절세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상속세 신고를 할 때 이 사전 증여재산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 저희가 상속세를 계산할 때 돌아가신 날짜 기준으로 이전 10년 동안 자녀한테 아니면 배우자한테 증여한 재산이 있다. 그러면 10년치의 증여재산을 다 더해서 저희가 상속세 계산할 때 합산해서 신고를 합니다. 물론 그러면 기존에 증여세 내고 상속세 내면 이거 이중과세 아니냐 할 수 있지만, 기존에 냈던 증여세는 상속세를 계산할 때 기납부세액으로 차감을 해주기 때문에 이중과세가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 증여세율하고 상속세율은 저희가 세율이 동일하다고 말씀드렸고, 재산이 많을수록 세율이 올라가는 누진세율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초에는 저희가 증여세율 할 때는 10%, 20% 세율을 적용받을 정도로 저희가 재산을 증여를 했지만, 이게 상속재산이랑 합산이 돼버리면 상속재산 규모랑 기존에 증여했던 재산 규모랑 합쳐지게 되면 상속세율이 10%, 20%가 아니라 40%, 50%까지 세율 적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증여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증여 플랜은 보통은 이제 50대, 60대, 70대부터 10년 주기, 20년 주기, 30년 주기 이런 식으로 플랜을 많이들 짜십니다. 10년 주기인 이유가 이 증여재산 공제 때문인데요. 배우자끼리는 저희가 6억까지는 증여세를 내지 않죠. 그리고 성년인 자녀한테는 저희가 5천만 원까지 증여세를 내지 않고 미성년자 자녀한테는 2천만 원까지를 줘도 증여세를 내지 않습니다. 10년 주기마다 이런 증여재산 공제가 적용받기 때문에 이 공제를 10년마다 다 활용을 하셔야 되다 보니까 제가 10년 주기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상속세를 신고하다 보면 배우자나 자녀, 그러니까 상속인들이죠. 이 상속인들 간의 다툼이 비일비재합니다. 6개월 이내에 상속세 신고를 해야 되지만 6개월 이내에 끝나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법적으로 가시는 경우도 많은데, 사실 세무서는 이 자녀들의 분쟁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민법상 법정 상속 지분이라는 기준이 있는데 배우자, 자녀, 이제 보통 배우자는 자녀보다 1.5배 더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똑같이 1배수로 이렇게 받게 되는데, 상속인들끼리 이렇게 만약에 협의가 안 됐다, 재산 분배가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고 늦어지더라도 일단은 법정 상속 지분대로 세무서에 사망 개시일로부터 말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상속세 신고랑 납부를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 이렇게 재산이 협의가 되지 않았다 해서 계속 신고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무신고 가산세가 20%가 붙고, 무서운 게 납부 불성실 가산세라는 게 연마다 8%씩 붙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상속세 공제에 있어서 가장 파워풀한 게 사실은 이 배우자 상속 공제라는 제도인데요. 아주 큰 혜택이죠. 이게 최소 5억부터 최대 30억까지 적용이 받는 공제인데요. 이게 사실 배우자가 실제 상속받은 금액이 중요합니다. 배우자가 실제 상속받은 금액을 기준으로 최소 5억에서 최대 30억까지 공제를 해주는 규정입니다. 여기에 기본 공제 5억을 더한다면 배우자가 만약에 살아있다면 최소 10억까지는 상속세가 발생하지 않겠죠. 그리고 만약에 배우자가 안 계시다면 배우자 상속공제는 받지 못하기 때문에 기본 공제 5억만 공제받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배우자가 부동산을 실제로 상속받았다면 저희가 상속세 신고 기한의 다음 날부터 9개월이 되는 날까지 상속 부동산을 반드시 등기를 해야 합니다. 실제 상속받았는데 부동산 상속 등기를 기한 내에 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배우자 상속공제에 최대 30억 적용받지 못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참고하셔서 조심하셔야 합니다. 보통 상속세 저희가 신고기한이 사망일에 속한 달에 말일로부터 6개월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신고기한이 끝나고 6개월에서 길게는 1년 이내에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이 됩니다. 상속재산 규모가 보통 이제 60억이 안 되면 일선세무서, 강남세무서, 반포세무서, 도봉세무서 이렇게 일선 세무서에서 조사를 받게 되고, 상속재산 규모가 60억을 넘어가게 된다. 그러면 이제 상급기관인 지방국세청, 서울지방국세청, 중부지방국세청, 인천지방국세청 이런 곳에서 조사를 하게 됩니다. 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국세청은 피상속인과 상속인들 과거 10년치의 금융 내역을 샅샅이 살펴봅니다. 특히 피상속인이 만약에 사망하기 직전에 큰 돈을 인출했거나 자녀에게 불분명하게 돈이 흘러간 기록이 있다면 거의 100% 조사를 받게 되고 세금 추징을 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세청이 상속세 세무조사를 할 때 1순위로 보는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째는 사망 직전에 예금을 인출한 경우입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1년, 2년 안에 만약에 출처 불분명한 현금 인출이 있다면 보통은 1년 이내에 2억 이상, 2년 이내에 5억 이상을 말을 하는데, 이런 돈이 있다면 이 돈을 어디에 썼느냐, 자녀에게 현금으로 준 거 아니야? 라고 의심을 하고, 만약에 이에 소명하지 못할 경우에는 자녀가 증여받은 것으로 추정해서 증여세랑 상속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간혹 현금 인출을 해서 병원비나 간병비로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반드시 영수증 같이 증빙을 챙기셔야 합니다. 둘째는 자녀의 재산 취득인데요. 피상속인이 돌아가시기 몇 년 전에 자녀가 소득 수준에 맞지 않게 집을 샀다든가 사업을 시작했다. 그러면 이 취득 자금의 흐름 아니면 이 사업 자금의 흐름을 분석을 해서 피상속인의 금융거래 내역과 대조를 해서 부당하게 증여가 발생한 게 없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상속 부채의 진실성인데요. 부모님이 자녀에게 마치 빚이 있는 것처럼 차용증을 꾸며서 작성하셔서 상속세를 줄이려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국세청은 이자가 실제로 오갔는지 원금 상환에 대한 노력은 있었는지 금융 기록을 전부 조회해서 확인합니다. 만약에 가짜로 차용증을 써서 빚이 있는 것처럼 보이면 100% 걸립니다. 이처럼 상속 개시 전에 부동산을 처분한다든가 예금을 인출한다든가 빚을 지는 행위들은 세무조사에서 면밀하게 분석한다는 점은 알고 대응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병원비나 간병비로 언제 누구한테 어떤 사유로 지급이 됐다, 이런 내역들을 갖고 계시면 당연히 좋고, 그리고 이왕이면 현금 인출보다는 그분한테 직접 계좌 이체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속세 세무조사를 준비하는 가장 최고의 방법은 신고 단계에서부터 정직하게 신고하는 겁니다. 사실 이 애매한 자금 출처라든지 애매한 채무 관계가 있다면 처음부터 이 세무 전문가인 세무사와 상담하시고 정확한 근거 서류를 갖추고 상속세를 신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괜히 이 돈 조금 아끼려다가 나중에 가산세 폭탄을 맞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실 신고가 상속세 세무조사의 최고의 방패입니다. 사실 상속이라는 게 정말 예상하지 못할 때 찾아오는 거다 보니까 이 상속인분들이 경황이 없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속세 신고를 준비하다 보면 억울하게 세금을 더 내는 경우도 많고, 챙길 수 있는 것도 못 챙겨서 세금을 많이 내는 경우도 있고, 상속을 부모님과 얘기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이게 뭔가 상속세를 얘기하자니 부모님은 뭔가 내가 상속하길 바라는 거냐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고, 그런 단계가 아니라 상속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전에 미리미리 준비하면 충분히 아낄 수 있는 세금이기 때문에 부모님, 자녀도 편하게 상속에 대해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